안녕하세요. 오늘도 잼잼과학입니다. 이, 이, 이거는 시크릿이라서 못 보여줍니다. 근데 이름은 알려줄 수 있죠. 이름은 시, 유리를 식용유 안에 넣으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? 라는 건데요. 근데 먼저 할 수는 없으니까, 아, 여기, 먼, 아니, 먼저 하기 전에 이 빛을, 빛을, 빛에 대해 알아보자. 이제 이거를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여기 <clears throat> 저는요, 저는요, 어, 더, 더 멀리 가는 걸 더 크게 표시해봤어요. 파장이, 이, 그 다음에 여기, 여기, 이 파장이 길면, 안 길수록 더 어, 힘이 약해지면 엄청 멀리 갈 수 있어요. 적외선은 엄청 멀리 갈 수 있어서, 어, 음, 축구장보다 어떤 적외선들은 축구장보다 더 멀리 갈 수 있을걸요? 이제 적외선은요, 살균 해줄 때 도움이 되는 음, 빛입니다. 여기 그 다음에 가시광선이라는 빛이 있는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우리가 볼 수 있는 빛입니다. 파장이 가시광선 중에 파장이 더 어, 길면 빨간색으로 가까워지고 파장이 더 짧은 가시광선에 있으면 보라색에 가까워져요. 이제 자외선으로 넘어가 볼까요? 자외선은 가시광선보다 조금 더 힘이 센 빛이에요. 여기 엄청 멀리 가지는 못하지만 우리 태양, 태양을 비추면 자외선을 비추는 개념이에요. 왜냐면요, 사실 태양은 자외선보다 더 어, 강한 빛을 내뿜는데, 근데 어, 지구에 있는 음, 지구에 있는 대기가 그, 그 강한 빛을 자외선으로 만들어요. 이제 X선으로 넘어가 볼까요? 이제 X선은 진짜 유리할 수 있어요. 병원에서. 왜냐면요, 우리 몸을 뚫고 갈 수 있는데, 예, 뼈들, 뼈들만 볼 수 있어서 뼈, 뼈가 어, 어, 다쳤, 다쳤거나 부러졌을 때 에, 유리할 수 있어요. X선은 음, 아주 멀리는 못 가요. 근데 세죠? 그래서, 그래서 오래, 오래, 에, 오래 쓰면 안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감마선은 제일 센 빛이지만 멀리 가지 못해요. 너무 조금 갈 수 있어요. 일 밀리미터보다 더, 어, 더 일 밀리미터도 못 가는 수준이에요. 일 마이크로미터도 못 가는 수준 같은데요. 아, 일 마이크로미터도 못 가는 수준이에요, 사실. 그러니까 감마선은 무슨 일을 하냐면요, 건물을 지을 때, 여기 건물을 지을 때 에, 건물을 부시지 않고 어, 이렇게 그 에, 건물 벽을 뚫고 어, 가서 어, 어, 안, 안쪽을 볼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아! 가시광선에 또 말할 게 있어요. 가시광선에 프리즘이라는 게 있는데, 프리즘은요, 어, 가시광선의 빛을 그 프리즘을 그 빛을 쐬면은요, 빨간색, 주황색, 노란색, 초록색, 파란색, 남색, 보라색이 나와요. 근데 프리즘 두 개가 있고 어, 빨간색부터 보라색까지 그 빛이 또 다시 프리즘으로 간다면 어, 다시 하얀색 액으로 돌아와요. 이제 진짜 실험을 해볼까요? 여기 식용유를 식용유를 여기다 넣어서 이렇게 담을 거예요. 근데 그게 어떻게 되는지 잘 살펴보세요. 오케이, 이제 준비했어요. 식용유를 조금 적은 양이지만 볼 수 있을 거예요. 이제 아, 넣어볼까요? 어? 이게 어디 갔는 거지? 잠시만요. 어디 갔지, 유리가? 야, 유리가 없어졌어. 잠시만요. 조금만 더. 유리가 없어졌어요. 유리가 보이지 않아요. 식용유는 응, 유리, 식용유에 유리를 넣으면 유리가 보이지 않아요. 빛은 진짜 신기하죠? 다음, 다음 잼잼과학 아, 비디오를 기대하세요.